입니다. 지금의 재난도 반드시 이겨냅니다. 그제는 충남 아산, 어제는 예산의 수해복구 활동을 다녀왔습니다. 역대급 폭우가 할퀴고 간 자리는 그야말로 참혹 그 자체였습니다. 비닐하우스에서 수박 등을 걷어내면서 무너진 농심을 절감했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망연자실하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긴급재난 상황에 비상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특별재난지역 조속 선포를 지시하셨습니다. 민주당은 정부와 협력해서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재난안전특별교부금 지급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국회도 기민하게 움직이겠습니다. 행정안전위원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국토교통위원회 등을 중심으로 이재민의 의견을 청취하고 경청하고 실효성 높은 대책을 빠르게 마련하겠습니다. 재난 예방과 빠른 피해 복구를 지원하는 입법도 서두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거부당한 농어업재해대책법, 농어업재해보험법의 국회 통과를 위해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부와 함께 재난대응 시스템을 정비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수해 복구 현장 지원에 당력을 총집중하겠습니다. 어제 전국의 시도당에 현장 지원 지침을 전달했습니다.